네, Deep Generative Model 이 강에 대해 발표를 하겠습니다. 앞서 lecture 일에서 이제 generative model 알고리즘은 세 가지, 우리가 학습하려는 모델이랑 objective function, 이제 모델을 학습시키려는 학습시키기 위한 이제 objective function, 그리고 이제 objective function을 최적화하기 위한 optimization, 이 세 가지로 구성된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모델, 즉 학습하려는 데이터의 분포 어, 피엑스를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확률 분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베르누이 분포입니다. 베르누이 분포는 두 가지 확률 변수가 존재하는 분포로 동전 뒤집기를 생각하면 쉽습니다. 베르누이 분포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의 파라미터면 충분합니다. 즉 두 가지 확률 변수 중 한 개에 대한 확률값 P, 이것만 있, 알고 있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두 가지, 예를 들어 동전 던지기를 생각해보면은 동전의 앞면이 나올 확률인 피엑스는 H는 P, 이것만 알면은 뒷면의 확률은 다 자동으로 일 마이너스 피로 결정되기 때문에 이 P 한 개만 알고 있으면은 베르누이 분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를 확장하여서 엠개의 확률 변수가 가능한 경우에는 categorical distribution으로 모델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분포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엔 마이너스 일 개의 파라미터가 있으면 됩니다. 이제 각각이 이 각각이 어, 결과가 나올 확률 값을 나타내고 확률의 값이 일인 합이 일인 것을 나타내 아, 이용하여서 이제 엠개가 아닌 M, 엠보다 하나 적은 엔 마이너스 일 개만 있으면은 이 categorical distribution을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한테 익숙한 이미지에 대해서 이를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이제 컬러 이미지의 경우에는 하나의 픽셀 값은 R G B 세 가지의 값으로 표현되는 삼 차원 벡터라고 볼 수가 있고, 따라서 픽셀 하나는 총 이백오십육 곱하기 이백오십육 곱하기 이백오십육까지의 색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때 알지비가 각각 랜덤하게 등장을 해서 다양한 픽셀 값을 나타낼 수 있으므로 알지비를 각각 확률 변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즉 픽셀 하나를 나타내는 확률 분포를 피알지비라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변수가 한 개이고 변수가 여러 개이고 이제 한꺼번에 나타났기 때문에 이걸 이제 Multivariate Joint Distribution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정의한 픽셀 하나의 값에 대한 분포는 총 이백오십육의 삼 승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백오십육의 삼 승 빼기 일 개의 파라미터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더 확장시켜, 확장시켜 가지고 이번엔 이미지 한 장에 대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간단히 하기, 간단히 하기 위해 이제 이십팔 곱하기 이십팔 크기의 흑백 이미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총 픽셀 개수를 n, 그러니까 이게 n이 이제 이십팔 곱하기 이십팔이겠죠. 어, 그래서 총 횟수, 픽셀 수를 이십팔 곱하기 이십팔 이제 n개라고 하고 xi를 이제 이거 하나를 이제 i번째 픽셀 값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픽셀, 그렇다면 흑백 이미지 한 장 나타낸다고 할 수 있을 때 피 엑스 원, 엑스 투, X, 엑스 투 쭉쭉 해가지고 엑스엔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제 xi는 흑백 이미지니까 영 또는 이백오십오 값으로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고, 따라서 총 가능한 어, 이미지의 종류는 이의 n가지, 즉 이의 이십팔 곱하기 이십팔, 이게 총 가능한 이미지의 종류가 되겠죠. 따라서 이 확률 분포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 개의 파라미터가 필요합니다. 고작 이렇게 작은 흑백 이미지의 하나의 확률 분포를 나타내는데도 이렇게 많은 파라미터가 필요한데, 막 포케이나 색, 포케이의 뭐 알지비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더, 더 많은 파라미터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처럼 이게 차원이 늘어날수록 이제 방금의 고화질 예시에서는 채널의 개수가 하나에서 세 개로 늘어났고 픽셀 개수가 늘어났죠. 이렇게 차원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필요한 파라미터 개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것을 이제 차원의 저주, Curse of Dimensionality라고 합니다. 어, 파라미터 수를 이제 줄이기 위해서 약간의 트릭을 써볼 건데요. 각 확률 변수, 즉 여기서는 픽셀 값들이 서로 모두 독립이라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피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은 어, 이렇게 피엑스 원 곱하기 피엑스 투 곱하기 쭉쭉쭉 해서 피엑스엔으로 이렇게 독립이면 확률이 이제 곱으로 쭉 나눠지죠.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픽셀 값 하나의, 픽셀 값 하나의 확률 분포인 피엑스아이, 픽셀, 피엑스아이 이거, 이거는 어, 흑의 확률 피엑스아이는 영, 뭐 이거 하나만 알면 되기 때문에 베르누이 분포, <coughs> 베르누이 분포입니다. 따라서 이제 피엑스아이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제 한 개의 확률, 한 개의 변수 P 하나만 필요하고, 그래서 이거를 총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 각각이 하나니까 총 n개의 파라미터가 필요합니다. 파라미터를 많이 줄였는데 이 분포에서는 이제 이미지를 샘플링하면 이런 이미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제 독립 픽셀들끼리 뭐 독립이라고 하는 거는 파라미터를 수리를 파라미터 수를 줄이는 데는 이제 강력했는데 그게 useful 유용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방법인 약간 절충한 느낌으로 조건부 독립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엑스원, 엑스투, 엑스엔을 chain rule을 통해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Chain rule은 이제 이게 chain rule인데 이걸 말로 풀어서 설명해 보면은 에스원, 에스투 쭉쭉쭉 에스엔이 모두 일어날 확률은 일단 에스원이 일어날 확률에 에스원이 일어났을 경우 에스투가 일어날 확률을 곱하고, 그 다음에 S 여기 여기 두 번 것도 다시 써보면은 이게 들어가는데 S, 에스원, 투가 모두 일어났을 경우 PS, 피에스쓰리가 일어날 조건부 확률을 곱하고 이렇게 쭉쭉 곱해가지고 마지막에는 에스일부터 에스엔 마이너스 일까지 모두 일어났을 경우에 피에스엔이 일어날 확률을 이렇게 다 곱해주면은 어, 이 joint distribution이 되는 게 이 chain rule입니다. 어, 우리, 이를 우리의 경우에 요거에 이제 적용을 시켜보면은 아래와 같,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어, 여기 이, 이 식의, 이 식의 파라미터 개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엑스원의 경우에는 아까 말한 대로 이제 한 개가 필요하고, 어, P, 피엑스, 피엑스투만 있으면 이제 이것도 한 개만, 한 개만 이제 필요한데, 이제 얘가, 얘가 될 수 있는, 얘가 이제 총 두 가지가 가능하니까, 어, 그, 이 엑스원의 종류에 따라서 엑스투가, X, 엑스원의 종류에 따라서 엑스투가 필요한 거니까, 총 P, 엑스투 given 엑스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 곱하기 이 총 두 개가 필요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이 부분이 이제 총 네 가지가 있, 네 가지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얘는 이제 한 가지, 얘 피엑스쓰리는 한 가지, 하나의 파라미터만 필요해도 이 전체를 표현하는 데는 총 네 가지가 필요하게 됩니다. 즉 이제 조건부 확률을 표현하기 위한 파라미터 개수는 이제 조건이 되는 부분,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의 가지수에다가 일을 곱한 것과 같으므로 총 파라미터 개수는 일 더하기 이의 제곱 쭉쭉 해가지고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을 모두 더한 이의 n승 마이너스 일 개가 필요합니다. 이는 이제 가장 처음에 구했던 것, 그러니까 가장 처음에 구했던 것과 같은데 이제 단순히 식을 chain rule을 통해서 바꿔서 구한 것이므로 이제 당연히 처음이랑 똑같겠죠, 파라미터 수는. 여기서 특별한 가정을 좀 넣어가지고 파라미터 수를 더 줄여보겠습니다. 어, x 이 가정을 집어넣을 건데 xi 플러스 일은 xi부터 xi가 중요, 주어진 경우, 주어졌을 때는 이제 xi부터 xi 마이너스 일과는 이제 독립이라는 이제 가정을 넣는 것입니다. 즉 이제 딱 전건만 고려하겠다는 그거죠. 그렇다면 p 엑스쓰리, x given 엑스원, 엑스투의 경우에는 엑스쓰리가 엑스쓰리는 이제 엑스투가 주어진 경우에는 엑스원과는 이제 관계가 없게 되므로 이게 이제 p 엑스쓰리 given 엑스투로 바뀌게 됩니다. 이 가정으로 이제 p 엑스원, 엑스투, 엑스엔을 이제 바꿔서 표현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파라미터 수를 구하게 되, 보면은 얘는 이제 한 개고 얘네들은 다 이 이것들이 이제 다 두 가지 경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두 개가 돼가지고 총 이엔 마이너스 일 개가 파라미터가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이 특별한 가정은 이 특별한 가정은 바로 현재 픽셀 값이 이전 픽셀 값에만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직관적으로 약간 말이 안 되는, 뭐 말이 될 수도 있겠는데 약간 부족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바로 이전 확률에만 영향을 받는 대신에 좀 더 다양하게 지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 이전 값에만 영향을 받는 것 대신에 더 여기다가 더 다른 다른 변수들을 집어넣어 가지고 더 다양하게 지정을 해서 영향을 받는 변수들의 이 집합을 이제 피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하면은 피엑스원, 엑스엔, 엑스원, 엑스투, 엑스엔은 이 부분들을 다 얘, 얘가 이제 영향을 받는 그 확률 변수들을 이제 피에이라고, 피에이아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바뀔 수가 있겠죠. 좀 더 general한 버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관계들을 이제 그래프로 표현할 건데, 노드는 이렇게 확률 변수고 이제 이게 x, 엑스원, 이게 x, 엑스이, 이게 엑스삼 이렇게 되고, 이 영향을 받는 그 관계를 방향성 있는 edge로 표현하겠습니다. 부모는 자식의 조건이 되는 경우를 나타, 나타낼 거고, 이렇게 이 서로가 그 이 그래프는 이제 순환고리가 없어야 되는데 이제 조건부 독립성을 이제 모호하지 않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고리가 없는 형태로, 이런 형태로, 고리가 없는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이제 Bayesian 모델이라 하고, 여기 예시를 좀 보면은 어 이게 이제 Bayesian 모델의 예시인데, 여기를 보면은 이 D가 이제 difficulty고 I가 intelligence, G가 grade, S가 SAT, L이 letter라는 이제 확률 변수를 나타내는 거고, 이거 이 joint, joint distribution을 이제 Bayesian 모델로 이제 나타, 나타내 보면은 P, D와 I 같은 경우에는 자기 이 두 개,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의존하는 게 없으니까 각각 확률로만 쓰고, 이제 G 같은 경우에는 D와 I로 의존을 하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I와 D일 때 G의 확률이 이제 필요하고, 비슷하게 S 같은 경우에는 I에 의존을 하고 L은 이제 G에 의존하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표 안에 엔트리들은 각각 이제 파라미터라고 볼 수 있고 이 값들이 파라미터의 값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Bayesian 모델을 가지고 스팸 메일인지 아닌지 판단을 해보는 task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가정이 스팸 메일이면 나타나는 단어가 있다는 것을 가정을 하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이 P, Y, 엑스원, 엑스투, 엑스엔 이거를 모델링을 할 것인데, 여기서 엑스아이는 이제 단어 i가 나타나는 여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이면 나타나는 거고 엑스아이가 일이면 그 단어가 나타나는 거고 영이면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y가 스팸 여부인데 y가 일이면 스팸이고 y가 영이면 스팸이 아닌 것입니다.
근데 이제 단어의 개수는 정말 많기 때문에 이, 이 joint distribution의 확률 변수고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Bayesian 모델을 활용해서 이제 좀 줄여볼 건데, 어, 아래 그래프처럼 확률 변수, 확률 변수들의 관계를 나타내보면은 아래와 같이 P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래프로 나타내는 조건부 가정은 이제 reasonable 하진 않죠. 왜냐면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 단어들끼리 관계가 있을 텐데 일단 관계가 모두 없다고 독립이라고 가정을 하고 모델링을 하였고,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P의 파라미터를 찾았다고 합시다. 이제 이걸 이제 찾았다고 한, 한, 한 건데, 이제 이를 통해서 어떻게 classify, classification을 수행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 이제 여기 이제 Bayes rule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이 부분을 이용할 건데, 여기서 에스원을 y, 에스투를 이제 엑스원, 엑스투, 쭉쭉 xn 이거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어, 일단 우리가 얻고 싶은 거는 y가 일일 때 단어들이 주어졌을 때 스팸일 확률을 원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이 이렇게 될 거고 이 부분이 이렇게 될 건데, 피엑스원 교집합 엑스투를 보면은 이게 저희가 얻은 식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분모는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데, 이건 그냥 피엑스원, 엑스투, 엑스엔을 이제 marginal 분포로 표현하는 것 뿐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 Bayesian 모델을 통해 classification을 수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chain rule을 통해서 chain rule과 이제 Bayesian 모델을 통해서 px, y를 어, 이렇게 두 가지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각각 이게 generative 모델이고 이게 discriminant 모델입니다. 근데 위에서 보다시피 classification을 위해서는 그냥 딱 py given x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generativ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피와이와 px given y를 둘 다 학습시킨 다음에 chain rule을 통해서 이거를 도출해냈었죠. 이렇게. 어 근데 py given x만 사실 학습하면 되기 때문에 피엑스까지 이제 얘, 얘에서 이거는 딱히 할, 그 학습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discriminative 모델은 딱 요것만 학습을 한, 합니다. 어, 그래서 이걸 모델링 하는 걸 보면은 일단 x와 y가 linear dependence 하다고 가정을 하고 어, x와 x에서 y로 매핑할 수 있는 f를 이제 모델링을 하게 됩니다. 이때 파라미터는 함수 f의 파라미터인 알파가 되고 파라미터 수는 이제 이렇게 알파가 되고 파라미터 수는 이제 input x에 크게 상관없이 이제 고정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f를 모델링 할 건데 이제 이거는 sigmoid 함수고 이런 식으로 모델링 하면은 우리한테 익숙한 이제 logistic regression 모델이 되게 됩니다. 어, discriminative 모델은 이제 그 naive 보, 나이, 그 naive, naive한 보, Bayesian 모델과는 다르게 x끼리의 독립을 이렇게 가정하기, 가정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독립이라고 가정을 했는데 얘는 독립이라 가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를 각각 그 단어라고 보면은 bank와 account 같은 경우에는 bank, account 이렇게 거의 항상 같이 나타난다고 봤을 나타난다고 생각을 했을 때 discriminative 모델은 스팸이라는 증거로 bank나 account 한쪽의 가중치를 이제 영으로 줘가지고 한쪽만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 generative generative 모델은 모든 단어가 독립이라고 가정하기 때문에 스팸이라는 증거로 bank, account 둘 다 중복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어, 하지만 이제 discriminative 모델은 이제 입력에 대한 분포 피엑스를 이제 명시적으로 모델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 이미지 classification 같은 경우에는 만약 새로운 이미지를 제공하거나 픽셀 값이 뭐 어디 한 몇 개가 빠진 이미지를 입력으로 한다면 discriminative는 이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neural 모델은 discriminative 모델에 파라미터 요거 를 좀 추가해가지고 이런 비선형 함수를 추가해서 어, 한층 더 discriminative 모델에 앞선 discriminative 모델 한층 더 더한 건데 이를 통해서 이제 함수를 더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비교해 보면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기존 chain rule 모델에서 조건부 확률을 통해 Bayesian 모델 이제 모델링 했고 이제 조건부 확률 여기, 여기에다가 neural network를 더해서 이렇게 어, neural 모델, 그러니까 deep generative 모델을 이용할 수 있게 만들게 되었습니다.